와우! 보기만 해도 침 고이는 자연산 모둠회.
팍팍 먹어야 돼.
여기는 마산 진동면 회 한 접시 하러 왔습니다. 조금은 낯선 이름 중촌항. 아는 사람만 온다는 이곳, 또 단골분들께 혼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는 맛있는 건 서로 도깨비 공유해야지요. 여러 횟집 중 저희의 선택은 대밭횟집. 대나무밭 옆이어서 그렇게 지어진 이름 같습니다. 선장님이 직접 운영하는 30년 전통의 100% 자연산 횟집. 돌격 앞으로.
대밭 횟집 이거다. 야, 저.
운치 있었던 어촌의 가정집. 그냥 식당이 아니라 친구 집에 놀러 온 것 같네요. 입구에는 수족관. 자연산 물고기가 한가득입니다.
가자미. 도다리야, 도다리. 쥐치다. 쥐치.
당연히 모두가 자연산.
크다. <laughs>
바다를 그대로 옮겨놓은 수족관입니다. 입구 옆 별채는 자리가 꽉 차서 안쪽에 있는 철푸덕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메뉴판인데요. 그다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됩니다. 바다 자체가 메뉴판이니 당연합니다. 저희는 미역국과 모둠회 중짜 시켰습니다. 스기다시 곁들임 음식. 그런데 반찬 매니아들은 이곳 출입 불가합니다. 왜냐면 오로지 회로만 승부하기 때문에 밑반찬이 거의 없습니다. 유일한 밑반찬은 고구마. 없어도 너무 없죠? 선택과 집중이 확실한 집입니다. 하지만 그 아쉬움을 이 마약 소스가 달래줬습니다.
서울 충무로 영덕횟집의 소스와 비슷했습니다. 맛이. 생 와사비가 아닌 건 좀 아쉬웠습니다. 이렇게가 소스 3종 세트. 진짜로 다른 반찬 없으니 찾지 마세요. 아마추어처럼. 싱싱한 오이 먹으렵니다. 오이?
먼저.
딱 오이 맛입니다. 딱 된장 맛이고요. 그리고
와.
아니, 드시고 매운탕 다 드실 겁니까?
모둠에 나왔습니다. 기쁘다 모둠회 나왔네. 전반야침 닦아라. 회가 수북한 모둠의 중짜. 오로지 회로만 승부하는 대밭횟집의 모둠회.
쥐치, 감성돔, 볼락, 그리고 도다리 한 마리도 넣어주셨대.
음, 엄청 많은데?
4개. 그때 나갈 때 슝, 유.
음.
섞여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유.
고,
<clears throat> 유일한 스키다시 고구마. 우.
음,
야, 달게 생겼네.
음,
오, 맛있겠다. 야.
음,
손.
음.
<laughs>
엄청 달아.
달어?
달아. 먹어봐.
달아 달아.
음,
<laughs> 하나 다.
오.
자.
음.
아, 짠.
아, 이게 작아 보여도 수북하네. 그냥 한번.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나 혼자 한번 먹어볼게. 이건 뭐 뭉탱이로.
아.
회도 달다.
음, 난 요거 먹어봐야지.
<laughs> 음, 음.
이런 회는 깨작깨작 먹지 말고 푹 떠서 푹 찍어갖고 싹 먹어야 제맛입니다.
음,
야, 이거 금방 끝나겠는데?
음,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게 맛있는 건가?
맛있다.
음. 와, 음. 팍팍 먹어야 되네.
음,
야,
난 여기.
음. 와, 초장은 맛있다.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꼬독꼬독 완전히 취향 저격. 오늘 스나이퍼 되겠습니다.
와, 아, 맛있.
단발로 말고 따발총으로 와다다다다다다다.
오, 그래. 샤. 그래도 회 맛에 먹어야지. 너무 많이 찍은 거 아니야?
그런가?
<laughs> 다음번엔 또, 오,
사람들이 이 멀리 구석구석 찾아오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들. 그럼 저도 대단한 사람?
이게 맛있네. 얘는 감성돔 같다. 얘도. 색깔만 봐도 얘는 감성돔 같아. 살짝. 샤, 샤. 아마 하얀 게 도다리가 아닐까.
음,
이게 도다리 같아. 음, 음, 음. 참기름이 밑에 깔렸다.
음,
먹다 보니 된장도 일품인데요. 어떤 분은 된장을 먹기 위해 회를 찍어 먹는다고 합니다.
음. 좀 거무튀튀한 게 쥐치 같아, 이거.
음.
쥐치. 음,
실은 이곳 주말이면 웨이팅 주의보가 발령된 곳입니다. 저희는 운 좋게 먹었지요.
싸서 먹을까?
진짜로.
산지로 오니까 확실해.
음.
음. 야,
한 보사기 크게 싸서 된장 바르고 고추도 넣고 이렇게 먹는 게 바로 회 먹는 맛 아니겠습니까?
야.
마나님 많이 드슈. 아옹.
뭔가 하나 빠졌다 했더니 알코올 주스.
오,
소리 좋고.
짠. 아, 좋다.
이제부턴 말없이 쭉 먹어보겠습니다.
응,
아, <laughs> 음, 깨끼리.
응,
<laughs> 완전 이제 선택과 집중으로 끝나는 집이야.
응,
회로 끝나 그냥 스끼다시 하나도 없고.
응, 응.
<laughs> 집중. 그냥 먹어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먹어도, 음, 음,
달큰하다. 뭐 달다고 표현이 아니라 달큰해. 고소하면서 끝에 살짝 단맛이.
음. 그냥 먹어도 단맛이 나네. 쫀득쫀득.
그래도 살짝 무채 맛이. <laughs> 살짝.
음,
음, 음, 음. 요거만 싹 올려놔도. 짠. 고추에만 딱 먹어도.
음.
간장도 맛있다. 아, 씨. 자.
터진다, 터져.
실컷 드셔.
음.
자.
폭풍 같은 회 시간이 지나가고 이젠 미역국 타임.
와, 짠.
비벼 먹으려고 회를 조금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미역국.
뭐지? 우와.
라면 나온 줄 알았습니다.
짠.
드디어 이 집의 희귀템 반찬 만났습니다. 김치, 무김치, 시금치.
와, 우.
이곳에서는 매운탕보다는 시원하고 깔끔한 미역국을 선호한답니다.
야,
밑에 생선 많이 들어있다.
너.
응,
야, 도다리인가 보다. 봐봐.
응.
생선뼈에 살이 아주 많이 붙었네요. 푸짐합니다.
미역국 엄청 들어있네.
오랜만에 매운탕보다는 시원한 미역국입니다. Thank you. 아, 시원하게 보자. 아, 어우, 시원하다.
응,
야, 와, 이야. 살도 많이 들었나? 야, 이야. 아우. 비비기 전에 살짝.
가시 조심하셔.
와.
자, 이제 셀프 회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게 만나게.
넣고, 국물 살짝
국물 살짝 넣고 고추장 넣고 본격적으로 비벼주세요.
넣고, 요,
셀프 회덮밥 완성!
음,
싱거우면 더 넣고.
아니야.
괜찮아? 딱 맞아?
괜찮아.
지금 허해 보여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음.
어우. 와.
야, 묵은지 묵은지. 탕. 와.
아, 정말 시원하다.
마산 진동에서 만난 자연산 횟집, 대밭횟집. 오직 회로만 승부하는 고집 있는 인생 맛집이었습니다. 월요일은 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